초여름 제라늄 분갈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아직까진 굉장히 무덥지는 않기 때문에 우리 그동안 하던 방식대로 분갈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분갈이 좀 해줘야 되는 아이들 잔뜩 데리고 왔어요. 함께 합시다. 채널 고정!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밖에서 남편이 운동을 하고 있어가지고 창피해가지고 큰 소리로 말을 못하겠어요. 오늘 원래 늦게 들어온다 그랬는데 왜 일찍 들어와가지고 사람 신경 쓰이게 말이야. <laughs> 얘는 가시기들 지금 이제 가신 애들 지금 분리하고 있습니다. 뭐 이, 이 여름에 뭐 이 정도 가는 거야 뭐 그런가 보다 하는 거지. 제가 뭐 어쩌겠습니까. 어, 잘 가거라. 그동안 그래도 나에게 희망을 줘서 고마웠다. 어, 근데 갈 거면 진즉까지. <laughs> 괜히 내가 너한테 희망을 품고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렸잖니? 어휴, 좀 그러네. 갈 거면 빨리빨리 가. 나도 돌보아야, 돌보아야 될 애들이 지금 많기 때문에 너 정도 갔다고 해서 내가 화가 나진 않는다. 근데 너는 좀 화나네. 왜냐면 너는 하나밖에 없는 내가 제라늄 이제 마지막 모종이었는데 리아 마리넬 네가 가버렸구나. 어, 다시 사야 되겠네 뭐. <laughs> 다시 사야지. 마음에 들었었거든. 자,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그 이런 상토를 샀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어, 플라워 올인원. 그래서 장미나 꽃, 화훼류 생육에 특화된 액비가 함유되고 해충 관리에 도움되는 방선균이 함유됐다. 그래서 샀는데 프리미엄 화훼 전용 뭐 식재용 흙이라고 하지만 제가 써본 바로는 아, 너무 보습력이 너무 뛰어나요. 그러니까 배수성이 좀 떨어집니다. 배수성이 좀 떨어져서 이 아이한테만 이제 요 흙으로 제가 이제 심어놨던 아이인데요. 흙 자체가 펄라이트도 하나도 없고 그냥 흙만 보이죠. 네, 얘가 좀 그런 흙이에요. 얘는 펄라이트나 바이오차가 없어요. 대신 그냥 그 피트모스하고 부엽토 같은 거 이런 흙들이 좀 많아가지고 일반 상토하고 좀 다르게 진짜 흙 같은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나는 애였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걸 써보다가 근데 이 여기다가 심은 애들이 계속 상태가 안 좋더라고요. 어, 상태가 많이 안 좋은 애들이 확률적으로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아, 내가 보습력을 좀 이거를 추가해야지 하고서 이 흙을 써봤습니다. 이거는 전에 그 꽃 피우는 시간 그 사장님께서 저희랑 제 채널과 콜라보 할 때 저희 집에 방문하시면서 요 주고 가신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어 얘는 또 피트 모스도 하나도 없이 코코피트만 완전히 코코피트를 주로 성분으로 해서 만들어진 흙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개의 흙을 차이를 보여드리면 색깔부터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 그래서 얘가 보니까 배수성은 훨씬 좋아요. 배수성은 얘가 훨씬 좋아. 근데 얘는 흙 함량이 거의 없어. 그래서 제가 이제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했냐, 이거 두 개를 제 나름 적절한 비율로 섞어서 쓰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얘도 좋은 점이 있고 쟤도 좋은 점이 있는데 그럼 어떻게 쓸까? 그러다가 이 두 개를 적절하게 제가 섞어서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섞어서 쓰니까. 기존에는 제가 그 뭐지? 제가 제가 쓰는 상토가 뭐였죠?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laughs> 하여튼 그 상토를 일 년, 이 년 이렇게 꾸준히 쓰다가 상토를 바꿔본 건 처음이었거든요. 근데 어, 사실은 제 마음에는 이 흙이 더 마음에 들어요. 이 플라워 올인원 이 흙이 자연흙 이 비중이 굉장히 좀 비슷해요. 자연흙하고 많이 비슷해서 이 흙이 좋은데 이 흙만 쓰니까 얘가 좀 배수가 불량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또 배수가 엄청 잘 되는 흙이에요. 배수가 과습 방지를 가장 목적으로 한 책, 흙이에요. 코코피트, 펄라이트, 제올라이트, 미량요소. 미량요소는 뭐 비료 넣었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아, 내가 이게 두 개가 장단점이 다른데 그러면 두 개를 한번 섞어서 써볼까 하고서 얼마 전부터는 이렇게 섞어서 쓰고 있었습니다. 요 녀석은 유즈 시리즈 그 하비샴의 왈츠인데요. 얘가 계속 이 상태로 죽을 둥 살둥 죽을 둥 살둥 계속 이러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흙갈이를 한번 해줄까 싶어가지고 지금 오늘 꺼낸 겁니다. 아, 뿌리는 아주 꽉 차고 좋아요. 근데 희한하게 얘가 덩치가 안 자라는 거예요. 덩치가 안 자라서 너무너무 속상해요. 왜냐면 이 꽃이 또 내 취향이거든. 꽃은 계속 피워요. 꽃은 계속 피우는데 덩치가 여기서 더 이상 자라지를 않는 거예요. 꽃이 내 취향인데. 그래서 그리고 또 죽지도 않아.
그냥 이 상태로 이러고 있어. 그래서 계속 그냥 키우고 있는 건데요. 이번에 한번 얘를 흙갈이 좀 해주고 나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이렇게 많이 덥진 않아요. 얘 이렇게 덩치 작은데 안에 뿌리는 지금 완전히 굵은 뿌리들로 왔, 지금 났어요. 얘 오래 키웠거든요. 거의 구 개월 정도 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래 키워서 뿌리는 굵은 뿌리인데 이게 모주인데 지금 <laughs> 이게 미니종인 것 같긴 해요. 미니종인 것 같긴 한데 하여튼 뭐가 잘 안 맞는지 에, 제대로 잘, 예, 자라지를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꽃이 예쁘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계속 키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어, 모주 하나를 보냈어요. 모주 하나를 보냈는데 뭐였냐면 프랄리네였어요. 그 신프랄리네, 프랄리네 다 아시죠? 요새는 한 돈 이만 원이면 사는 프랄리네 있잖아요. 저는 그거를 예전에 살 때 이십, 이십오만 원인가 주고 샀을 거예요. 처음 나왔을 때. 근데 하여튼 애증이야, 애증. 얘는, 걔는, 아, 뭔가 우리 집하고 안 맞아. 아, 꽃을 딱 한 번 봤고요. 그것도 굉장히 그지 같은 꽃 한 번 봤고요. 그리고 희한하게 몸집만 불리고 꽃을 제대로 피우지를 않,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느낌이 안 좋아가지고 제가 이제 삽목을 좀 여러 개 해놨었었고, 어, 그 제 마음을 읽어버렸는지 어쨌는지 여하튼간에 모주가 얼마 전에 에, 속무름이 왔어요. 속무름이 와가지고 안 좋은 상태라서 제가 이제 보냈습니다. 근데 저한테는 지금 삽목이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다지 슬프지는 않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얘를 모주로 어, 제대로 키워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이렇게 분갈이를 정식으로 토분에 해주고 이제 제대로 키워보려고 합니다. 얘는 이제 토분에 들어간 애기 때문에 제가 쓰는 이제 자연흙 배합한 흙에다가 이제, 에, 정식을 했어요. 그리고 하, 내가 많이도 잡아먹었구나. 또 제가 얼마 전에 그 저기 하나 잡아먹었어요. 하나 잡아먹은 게 뭐였냐? 저녁 로맨스였어요. A 저녁 로맨스였는데 이 녀석이 다행히, 에, 다행히 뿌리를 잘 내고, 지금 이거 보세요. 뿌리를 이렇게 잘 내고, 그리고 이제 꽃대까지 물어서 이거 빨리 그 가식 정식을 해줬어야 됐는데 안 해줘가지고 요새 아, 좀 게으름이 도진 것 같아. 재택인가? 요새 이렇게 꽃을 봐도 크게 흥분이 되지가 않고, 이거는 요새, 요새 신상이 저한테 흥분을 못 주는, 흥분감을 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냥 방치했다가 이제 오늘 하는 김에 생각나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저는 풀분에 가실, 갈 때까지는 이제 상토를 쓰고요. 그리고 이제 토분으로 완전한 정식으로 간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자연흙을 써요. 음. 그냥 언제부턴가 그래 왔어요. 그리고 우리 키우다 보면 사실 모주 가는 일은 뭐 흔하게 있지 않습니까? 저만 그런 겁니까? 저만 그런가요? <laughs> 저만 못 키워서 그런 건가요? 어, 뭐 그런 거면 어쩔 수 없고. 여하튼 마담 드 퐁파두르 있잖아요. 마담 드 퐁파두르가 수형이 이렇게 막 기는 수형이고 수형이 참 칠렐레 팔렐레 해요. 그래서 이렇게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얘가 꽃이 엄청 크게 화, 어, 고상하면서 화려하게 피는 애거든요. 그래서 제가 초보 때 들여가지고 잘 키웠었는데 얼마 전에 또 모주를 어, 잡아먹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삽목해놨던 거 요거를 이제 모주로 키우려고, 왜냐면 저는 마음에 들거든요, 이 아이가. 그래서 어, 저는 이 아이를 이제 계속 키우려고 지금 이제 토분에다가 이제 마지막 정식을 해주는 거예요. 얘가 그 좀 수형이 칠렐레 팔렐레 해서 그렇지 꽃은 진짜 독특해요. 다른 제라늄에서 보기 힘든 정말 독특함이 있고, 그리고 꽃 한 개가 커요. 꽃 한 개가 크고 어, 우아하면서도 화려하다고 해야 될까? 하여튼 제 취향이에요. 제 취향이에요. 어, 이렇게 조그만 애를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심는 것도 제 취향입니다. <laughs> 이러고 맨날 잡아먹었다고 이제 하죠. 근데 저는 뭐 작은 화분에 심어도 갈놈은 가고 큰 화분에 심어도 갈놈은 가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뭐 별로 그렇게 신경 쓰지 않는 편이에요. 그리고 오늘 지금 사실 화분이 지금 별로 없는데, 아, 좀 전에 옥상에서 토분 이십 개를 깨먹었어요. 제가 지금 이 화분들은 다 락스 소독해가지고 여름이라고 햇볕에 바짝 말려가지고 다시 사용하고 있거든요. 썼던 토분들은. 근데 좀 전에 이제 분갈이 하려고 화분 갖고 내려오다가 어, 제가 그거를 쏟았답니다. 그래서 토분만 지금 한 이십 개 깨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옥상 청소하고 내려오는데, 어, 부하가 치밀어 가지고 지금 뭐 뭐라고 말을 할 수 없는 <laughs> 상태예요. 여하튼, 여하튼 여러분, 어, 오늘은 예, 뭐 이렇게 좋은 얘기 하다가 끝내는 부하가 치밀었다로 끝나네요. 근데 토분 이십 개 깨먹으면 여러분들도 부하가 치미실 거잖아요. 그죠? 저 지금 부하가 치밀어서 돈도 아깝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그거를 다 그 소독해가지고 햇볕에 말려가지고 락스에 소독해서 햇볕에 말려가지고 다 씻어가지고 해놓아서 이제, 이제 정작 쓰려고 했더니 갖고 내려오다가 이십 개를 깨먹었으면 얼마나 화가 났겠어요? 제가 지금 이 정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도 기적이라고 <laughs> 생각됩니다. 지금 분노는 치밀지만 여하튼 참고 저는 마저 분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